오늘 해볼 얘기는 국제결혼 하시고 나면 꼭 필요한 거죠. 이제 결혼비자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저희가 얼마 전에 결혼비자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아쉽게도 이제 자격요건 하나가 모자라서 반려가 됐는데, 그 이유랑 그런 거 마지막에 한 번 더 알려드리고요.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이게 혼자서 할 수 있는지, 셀프로 가능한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업체를 이용하진 않았고요. 행정사라든지 에이전시를 통하지 않고 저희끼리 했습니다. 물론 중간에 번역이라든지 아니면 좀 빨리 진행해야 되는 서류들은 업체를 잠깐 쓰긴 했지만 거의 대부분은 저희가 스스로 서류를 준비하고 접수도 다 저희가 다 했거든요. 우선 결혼비자 준비하기 전에 사전 작업을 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혼인신고가 우선이 돼야 되고요. 한국이랑 태국, 저 같은 경우는 태국이니까 한국이랑 태국 양국에 모두 혼인신고가 되어야지 결혼비자를 발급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혼인신고 절차를 먼저 밟았고요. 저희는 한국에서 먼저 혼인신고를 하고 태국에다가 혼인신고 서류를 제출을 했습니다. 한국에 혼인신고를 하려면 외국인 같은 경우에 여권하고, 그리고 본인이 직접 갈 거면 사인을 해야 되고, 본인이 못 갈 경우에는 한글 이름으로 도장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증명서들이 필요한데 보통은 출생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미혼증명서 요 정도가 필요하고요. 모두 한글로 번역하시고 대사관 공증까지 다 받으셔야 됩니다. 이 서류를 번역만 해서 가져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시면 안 되고 무조건 번역 이후에 공증까지 해서 모든 서류를 준비해 가셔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 없이 저 혼자서 와이프 여권이랑 도장 만들어서 서류 챙겨가지고 시청에 가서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서류가 다 준비되면 혼인신고 서류 적고 접수하는데 한 15분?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혼인관계 증명서 떼는 데까지는 3일 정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저희 나라가 진짜 행정 서비스가 엄청 빠른 겁니다.
그렇게 혼인신고 이후에 혼인관계 증명서를 발급받아서 저는 업체를 통해서 번역하고 아포스티유라고 공증 절차까지 다 맡겨서 했고요. 비용은 그때 13만 원인지 15만 원인지 한 그 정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 작업은 거의 업체에 의뢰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업체 찾으셔서 번역하고 아포스티유 공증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서류를 모두 가지고 저는 태국에 직접 가서 와이프와 함께 혼인신고를 진행했습니다. 이미 서류가 있었기 때문에 따로 다른 건 더 필요하진 않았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제 사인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태국에서의 혼인신고까지 마쳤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생각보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서류도 좀 필요해요. 하지만 비자 관련해서 보다는 확실히 쉬웠고요. 저는 이제 사전 작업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더 있는 게 바로 한국어 능력입니다. 한국에 결혼 비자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들어오시는 배우자가 한국어를 할 수 있거나 이제 한국에 거주하시는 분과 의사소통이 원활해야 되거든요. 이걸 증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한국어 자격 여건입니다. 뭐 대학에서 한국어 전공을 하셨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보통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한국어 토픽 시험을 친다거나 어학당에서 120시간을 채운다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가 시험 공부보다는 어학당을 다녀보고 싶다고 해서 어학당에서 두 학기 동안 60시간씩 120시간을 채웠습니다. 이 기간이 보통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뭐 길게 잡으면 1년까지 또 잡아야 되고요. 2학기 다니면서 친구도 많이 사귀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자신감이 붙으니까 토픽도 시험 쳐보고 싶다고 해서 저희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대학교 가가지고 시험장에서 토픽 시험도 치고 최소 1급을 받아야지 자격 요건이 되기 때문에 1급을 따고 서류를 준비하게 되었죠. 젊으신 분들은 공부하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시험을 준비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나이가 있고 공머리가 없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학당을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어학당을 좀 추천하는 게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되시면 어학당에서 친구들도 사귀고 문화 같은 거라든지 좀 체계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토픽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공부하시는 경우도 있고 뭐 학원을 다니는 경우도 있지만 빠르게 속성으로 1급만 따려고 하다 보니까 시험에 특화된 공부만 하게 되는 것 같아서 나중에 또 말하는 공부, 듣는 공부 따로 해야 되거든요. 물론 무엇이 좋다라기보다는 나한테 맞는 거 선택하셔서 한국어 능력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국제결혼 안내 프로그램이라고 있거든요. 4시간? 예, 교육받는 거 있습니다. 그거 미리 교육받으시면 5년 유효기간이라서 미리 준비해 두시면은 나중에 추가로 시간 내서 교육 들을 필요 없으니까 그것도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사전 준비는 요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다른 게 준비가 되었다 하면 이제 비자 서류들 준비해야겠죠. 비자 서류 관련해서는 일단 리스트를 한번 띄워 놓겠습니다. 거기에 있는 거 외에도 뭐 추가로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그 서류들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뭐 잠깐 잠깐 얘기하자면은 한국에 오실 분 같은 경우에는 뭐 출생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미혼증명서, 또 건강 관련된 기록지, 범죄 이력 관련 기록지 같은 것들 다 준비하셔야 되고요. 이제 접수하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한국의 보통 남편분들이죠. 남편분들이 준비해야 될 거는 뭐 신혼보증서라든지 건강검진 관련된 것, 아까 말했던 국제결혼 안내 프로그램 이수증도 있어야 되고, 거주지 확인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소득 관련 서류, 이렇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제가 언급 안 한 것들 중에 뭐가 더 필요한 게 있지 않냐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에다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소득 관련된 서류입니다. 소득 관련된 서류. 저희도 이 소득 관련 서류가 증빙이 안 돼서 이번에 반려가 됐거든요. 제가 대사님하고 통화도 했는데 저희가 다른 건 조건이 다 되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는데 이거 소득 관련된 서류만 미비해서 대사님이 직접 전화해서 추가로 증빙할 수 있는 서류가 없냐고 물어보셨는데 안 되더라고요. 왜 안 됐냐 하면은 저의 직업 같은 경우에는 프리랜서 쪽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업소득에 들어갑니다. 사업소득은 보통 20에서 30%밖에 증빙이 안 돼요. 나머지는 영업 활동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따로 사업비로 책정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인 소득 반영이 적게 잡힙니다.
이거는 뭐 사업하시는 분, 자영업자 하시거나 프리랜서 하시거나 영업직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얼마를 벌었던 간에 이게 너무 적게 잡히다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르바이트도 하고 중간에 뭐 다른 일도 잠깐 잠깐 했던 것들 추가로 넣었는데도 이게 국세청에 신고가 안 된 거다 보니까 반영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뭐 이번 대사님이 까다로웠다기보다는 이게 억지로 만들 수 있는 서류들도 있다 보니까 커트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가적으로 증빙할 수 있는 서류들만 반영을 해서 금액을 산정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보통은 2인 가구로 많이 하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또 3인 가구로 하다 보니까 더 많은 금액을 증빙을 해야 됐었거든요. 제가 불안불안하긴 했는데 좀 뭐 어쩔 수 없죠. 알고 있던 부분이라서 안타깝지만 다음 기회를 다시 준비해야 됩니다. 6개월 뒤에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다른 직장이라든지 그쪽에서 이제 소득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 일하면서 중간중간에. 정말 예전에 많은 문제를 일으켰던 것들을 보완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결혼해서 제대로 살 수 있는지를 제대로 증빙을 해야지만 무난하게 비자를 받을 수 있게끔 변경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 한국이 정말 결혼비자 받기 너무너무 빡센 나라입니다. <laughs> 그리고 주거 같은 경우에도 뭐 자가라든지 뭐 전세든 월세든 제대로 거주하는 곳이 있다라는 증명 서류가 있어야 되고요. 뭐 임대차 계약 서류라든지 아니면은 자가면은 부동산 서류 같은 것들 다 준비하셔야 되고요. 보통 신원보증 관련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신원보증은 남편이 하시면 됩니다. 남편이 그러니까 한국에 거주하시는 분이 신원보증인이 되셔야 되고요. 뭐 가족이나 지인들 하실 필요 없고 남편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준비하시면 되고, 제가 헷갈렸던 부분이 8번인가? 그쪽에 보면은 뭐 해외 관련돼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해당 사항 없음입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앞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떼서 준비하는 서류들이죠. 뭐 일하는 곳이 됐건 관공서가 됐건 그런 곳에서 이제 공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서류고, 이제 사적으로 내가 준비해야 되는 서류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결혼 배경 진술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맞나요? 어쨌든 이게 직접 자필로 써야 되고 준비해야 되는 양도 많다 보니까 이게 천차만별로 준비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 진술서는 한 2장 정도 편지 쓰듯이 이제 어디서 어떻게 만났고, 어떻게 이제 연애를 했으며 어떻게 결혼까지 왔다, 그리고 결혼해서 어떻게 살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네, 요렇게 해서 한 2장 정도 그 대사님한테 편지 쓰듯이 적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편지 쓰듯이 적으시면 되고, 이제 배경 진술서는 남녀 모두 적으셔야 됩니다. 남녀 모두 적으셔야 되고, 이제 사진이라든지 카톡 같은 거, 이거는 이제 저는 저만 준비했어요. 제 쪽에서만 준비를 했는데, 보통 이 자료는 이제 20장 내외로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많이 준비해도 다 못 보시기 때문에 확실한 내용만 있는 것들로 추려서 한 20장 정도 준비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좀 사진이라든지 카톡을 너무 작게 한 장에 담다 보니까 열 몇 장 정도 한 것 같은데, 한 장에 뭐 사진이라든지 카톡 내용 한 6장 정도에서 9개 정도만 해서 좀 큼직하게 하고 설명도 큼직큼직하게 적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사진 밑에 언제 어디서 찍었고, 이 사람들은 누구고 같이 찍은 사람들이 있다면은, 예, 그렇게 적어 주시면 되고, 날짜별로, 예, 정확하게 적어 주시고요. 그리고 카톡 내용도 뭐 주기적으로 뭐 1년 동안 교제하면은 한 달에 한두 건 정도 이렇게 발췌해 가지고, 네, 이거 꾸준히 연락을 했다라는 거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제가 운전하면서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린 거라서 뭐 다 말씀드린 건 아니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린 게 정답은 아닙니다. 물론 기본적인 서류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린 거지만 상황 따라 또 달라지거든요. 임신을 하거나 아이가 있는 경우 뭐 간소화될 수 있고요. 그리고 유학을 하셨거나 일을 하셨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년 이상이시면 또 언어 관련해서는 패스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많은 경우로 결혼하시던데 그 불법 체류 하셨던 분들이 한국 분하고 결혼하셔서 준비하실 때는 또 그 추방 되신 경우도 있고 합법적으로 잘 마무리 되신 경우도 있고 해서 추가 서류도 많이 준비해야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뭐 반려되는 경우도 여러 번 봤고요. 어쨌든 복잡한 상황이 많고, 그리고 서류를 다 제대로 준비했다고 생각하고 태국에 있는 한국 대사관 가도 추가로 뭐 적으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더 뽑아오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수가 너무 많아서 좀 여유 있게 하셔야 돼요. 저희가 준비했을 때는 주태국 한국대사관이 아침 8시 반에 오픈을 하고 11시 30분까지 결혼비자 접수를 받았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추가 서류 접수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일찍 가셔서 준비하시고 추가 서류가 생겼을 때는 오후에 다시 준비해서 재접수하셔야 됩니다. 대사관은 칼같이 시간을 지키기 때문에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접수하고 나서 뒤에 분들이 접수를 못 하셨어요. 시간이 다 되는 바람에. 저희도 앞에 오래 걸리셔가지고 늦게 접수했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빨리 움직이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운전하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말한 것처럼 변수들도 너무 많고 준비해야 될 서류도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뭐 업체를 끼고 하더라도 어차피 서류 준비는 본인들이 다 하셔야 되거든요. 힘겨운 시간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이 한국에서 같이 사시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한 번 더 알아보시고 꼼꼼하게 한 번에 패스하실 수 있도록 제가 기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준비하는 제가 <laughs> 다음에는 성공해서 한 번 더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지금 기다리고 계시거나 비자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응원 드립니다. 응원. <laughs> 화이팅 화이팅! 행복한 결혼 생활 하셔야죠. 네, 보통은 이제 여기서 끝을 맺는데 다음 거를 예고를 좀 하려고 조금 더 이어서 해봅니다. 보통은 끝까지 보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예고편이 어느 정도의 홍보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미리 보신 분들은 기대를 좀 해주십사 하고 예고를 해드립니다. 이번에 결혼 비자를 주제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다음 영상들은 저희 결혼 관련된 영상입니다. 흥미가 좀 느껴지실까요? 네, 프로포즈부터 해서 결혼 준비, 그리고 메인 결혼 영상, 그리고 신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신혼여행 관련된 영상까지 해서 결혼 관련해서 시리즈를 올릴 예정입니다. 부디 기대해 주시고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다시 영상 재미있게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타캉이었습니다.
That's a drop top coupe, said you wanna drive it down real soon. I just wanna love you like I do, 'cause I never had someone like you. Ain't nobody got this love, got me cuffed. Ain't nobody, babe. All I need is love. I just wanna run away with you. I'm just hoping that you see and you notice. Can't stop with the way I've been falling. Fall back 'cause I catch when you're falling. I just need to know you're mine when I'm calling. Girl, let me provide you need. Freaky girl under the sheets. But you love when things start slowing down. I know you got me, babe. There's a drop top coupe, said you wanna drive it down real soon.